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크림 스파게티를 만들 건데 제가 저번에 이거를 만들었잖아요. 토마토 스파게티. 이거를 또 이번엔 크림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아까 와플하고 시간이 남아서 이거 딱 안 닦고 그냥 했거든요. 급해서 이거 만들었죠? 어, 이번에는 스파게티를 만들 건데 어쨌든 섞을 통, 엄마야. 그리고 면발은 흰색으로 그냥 할게요. 그리고 밀가루는 공개 안 해도 되죠? 그리고 물. 그리고 아까 내가 쓰던 그 수저 어디 갔냐? 네, 어쨌든 섞을 수저, 섞을 수저, 그리고 파스텔 초록 색깔. 잠시만요. 파스텔 초록 색깔. 그리고 파스텔 필요 없고. 네, 그리고 물풀 조금만 있으면 돼요. 여기 안에 조금 들어있는데 물풀 조금 이렇게 있으시면 되고요. 밀가루도 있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아, 그거 중요한 거. 스파게티를 둘 통이 문제인데 이거 중에 통을 뭘로 하냐거든요. 저는 이걸로 할게요. 스파게티, 아니 이거? 이 둘 중에 하나. 얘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 스파게티 담을 통, 이거는 미니어처죠? 얘처럼 미니어처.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다가 밀가루를, 아, 여기 있었네, 스푼이. 네, 스푼 쓰던 거 쓸게요. 밀가루를 자기가 스파게티 면 있죠? 그 면을 할 만큼 올려주세요. 이 정도. 이 정도 해주시고요. 저는 이 정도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물을 잘 맞춰서 넣어주세요. 이거 이제 섞어주세요.
약간 이게 황토 색깔 쓰다 남, 쓰던 걸로 그냥 이어서 해가지고 약간 황토빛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럼 더 좋죠? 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얘 좀 걸쭉하거든요. 지금 살짝. 이 정도면 됐네요. 이제 이걸 꺼내서 얘를 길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길게 늘려주시고요. 밖에 나는 소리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굴려주세요. 이렇게 굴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저거 원래 제가 아이클레인가? 아, 가위도 필요합니다. 가위. 이제 가위로 몇 가닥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더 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길면 이렇게 더 잘라도 되고요. 안 자르셔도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를 이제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꼬아주세요. 이렇게. 제가 맘대로 꼬을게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너무 크죠? 반죽이 좀 큰 것 같아요. 조금만 뜯어서 얘를 길게 해주세요. 그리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 살짝 동그랗게. 얘 또 너무 크네. 아, 나 이 정도로 할게요. 그릇이 저거 좀 작아서 그래요.
아, 왜 이렇게 안 돼, 잘. 눌려, 자꾸. 손, 손을 이렇게 뜯을래. 이런 식으로 하셔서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꼬아주시고, 얘는 좀 아닌데. 그리고 이거 좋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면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번에 여기다가 물풀을 오메 올려주시고, 올리는 게 아니라 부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크림 스파게티니까 크림이니까요. 어, 아, 그 흰색, 잠시만요. 흰 색깔 파스텔이나 엄청 연한 노란색 있죠? 이런 색. 이 색으로 할게요. 레몬색? 이런 색이요. 칼도 필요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저는 노랑, 노랑 스파게티. 크림이긴 한데 노랑 색깔 크림이에요. 그 까르마보노인가 어쩐, 어, 뭔가 그거 있죠? 그거예요, 저는. 이제 물풀과 섞어주세요. 이렇게 있죠? 얘를 이제 섞었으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어떻게 싹싹 긁어서 두셔야 돼요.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조금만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세요. 안 들어가! 이렇게 해주시고 이 초록 색깔 파스텔을 또 칼로 살짝만, 어머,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털어주시는데 염색이 되죠, 초록 색깔. 음, 괜찮아요. 어쨌든 이렇게 크림 스파게티 완성했어요. 근데 약간 노란색인데 음, 어쨌든 완성했어요. 그럼 안녕.